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해운대에서 해운대에서 인사드립니다. 어, 제가 아홉 시부터 오늘 영화 보는 게 있어가지고 좀 일찍 일어난 상태고 사실 조금 늦었거든요. 부지런히 가야 되고. 아, 제가 부산국제영화제 간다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 해피바라시에서 이 모자 <laughs> 지원해 주셨거든요. 제가 오늘 하루 또는 이번 부국제에서 이쁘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하고 보실게요. 어제 최단 코스 깨달아서 십 번, 십이 번 으로 나와서 바로 신세계로 진입해줍니다. 에? 그래, 아침 아홉 시 영화야. 이르다 일러. 뭐지? 줄이 무진장 길게 있네요 저기. 엘리베이터. 어지럽네? 뭐 늦진 않을 것 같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오늘 약간 버스인데?
교비주.
조금 약간 중국 구호 같은 그런 바이브인데? 약간 집에서 연습했던 거랑 좀 핏이 다르거든요.
Dame un
어이씨, 이거 맞아? 죄송합니다. 제가 핏이 안 좋아서 브랜드의 눈을. 이거 보면 되게 재밌어요. 여기서부터 써져 있나? Too. 아, 아마 전 잘 안 보이는데 too many 사공 해가지고 사공이 너무 많다는 뜻이에요. 감독님 테이블에 체어가 한 두 개까지만 있으면 되거든요. 충분. 네 개 있다? 와, 이거 씨발 오늘 사공이 많다. 그런 뜻입니다. 너무 재밌잖아. 아, 오늘 배고파서 무조건 올라가가지고 핫도그 조져야, 줘야 되거든요. 너무 늦으면 곤란합니다. 지금 벌써 오십 분입니다. 오십 분. 여덟 시 오십 분. 아, 배고프면 집중 안 되거든요. 핫도그. 오씨. 네, 다음에 드실게요.
정상
와, 시작 일 분 전. 자리 어디야? B열 십삼 번. 사관, 사관 B열 십삼 번. 사관 B열 십삼 번. 네. 개웃겨. B열 십삼 번.
휴대폰은 잠시 앉아 쓰레기통으로.
영화 보고 오겠습니다.
재난 발생 시 대피로 및
이렇게 이렇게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홀리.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지, 지. 이래서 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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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두 개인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해자다, 해자. 아, 이거 해자다, 해자. 오, 어, 수건, 수건. 이거 선물. 아, 그릇 두 개가 너무 귀엽다. 와, 뭐야, 키링도 있네? 엘피지 너무 귀엽다. 어, 밥 어디서 먹지?
전 전매추하고 빨리 넘어갈게요. 돼지국밥. 부산은 돼지국밥. 저는 촬영 때 의령식당을 그렇게 많이 갔습니다. 네, 의령식당.
어, 의령식당 추천해준대, 여기다. 음. 제 기억에 예, 예전에는 부국제에서 지브이를 하면 해외 작품들 같은 경우에는 감독님들만 오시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럼 이제 <laughs> 끝나고 맥주 한잔 하시자는 감독님들 몇 분 계시거든요. 뭐 그랬던 기억이 갑자기 문득 나네요. 왠지 조우진 배우님이 여기 얘기했을 때 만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그런 기대를 살짝 했었던 것처럼. 음.
안녕히 계세요.
와. 와. 와, 이 깊은 맛이 정말. 하, 와. 맛있게 먹었으니까 맛있게 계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계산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와, 가격도 완전 로컬. 아, 사실 국밥, 어, 저는 이제 호주에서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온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죠. 호주에서 온 지 이제 한 오 개월, 육 개월, 막 칠 개월 막 그렇게 다, 육, 칠 개월 다 돼갔는데, 아니 예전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국밥이 한 칠천 원대였는데 갔다 온 사이 만 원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제가 지금 지내는 공간들이 원래 다 서울이니까 뭐 서울 물가 반영해서 만 원, 만천 원? 뭐 그렇다고 생각했고, 이제 부산에 와서도 먹는 데가 이제 다 만 원대였어가지고 뭐 이제 어, 국밥 만 원인가 보다 하고 왔는데, 아, 여기 의령식당, 아, 확실히 로컬 맛집이어서 그런지 근본 근본 칠천 원. 와, 칠천 원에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아, 맛있게 먹고 갑니다. 조진명님 덕분에.
네, 의령식당.
예.
새로운. 근데 저 그 저랑 어제 같이 우와. 야, 이거 이거 못 찾겠지. 저 심지어 지금 두바이 초콜릿도 처음 먹어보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짜릿하다. 와, 미쳤다 신세계. 와, 와, 음. 솔직히 앞에서 아이스크림 하나에 뭐 삼, 사천 원, 두 개에 막 오, 육천 원 할 때 아이스크림 편의점에서 사면은 천 원, 이천 원이면 충분한데, 이것도 이제 신세계니까 하, 먹어 말아. 근데 야, 이거 씨, 이게 만 원이거든요. 와, 음, 아, 이거 한 표. 와, 음, 음, 미쳤다. 저 살면서 신세계 올 일이 없어요. 자주 와야겠어. 음. <laughs> 혹시 무슨 줄이에요? 콩콩. 아, 야외가 좌석이 배정돼 있는 게 아니라서 몇 시에 입장이에요? 여덟 시 거 아니에요, 저거? 네, 감사합니다. 네 시 오십 분. 지금 다섯 시거든요? 이때 일 등한테 몇 시, 몇 시에 거냐고 한번 물어보겠다. 저 혹시 죄송한데 몇 시부터 기다리셨는지 여쭤보세요. 감사합니다. 부산에 열 시에 도착해서 밤 여덟 시 거를 원하는 자리에서 보기 위해 열두 시부터 줄을 서셨다는데, 그러면 점심 저녁은
일단은 포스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번에 큰
어지러운데? 이게 제가 왜 이러냐면 저도 아마 내일인가 모레 저렇게 밤에 찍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밤에 찍는데 밤에 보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난 저렇게까지 줄 설 생각은 그냥 뭐 자리 넓고 뭐.
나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눴는데 그 방법을 찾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저는 이제 뭐 얘기가 조금 길어질 것 같은데 저는 그 배우들이 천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 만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 이런 딱 보면 드니로가
어, 어, 제 시간에만 와도 적당히 앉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아까부터 여러 가지 부스가 있었었는데 전 줄이 엄청 길고 이건 참 줄이 없더라고요. 근데 인터뷰 관련된 거라고 해가지고 저 한번 해보고 싶어서 시도해보겠습니다. 이거 뭘 어디서 얻어와야 돼요?
저희 중앙에 가시면 설문조사 하신 다음에 쿠폰 받으실 수 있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저 끝에 거 하려면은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일단 여기서 설문조사 하셔야 쿠폰 드리고 이거 있어야 이용이 가능해요.
네. 가보자고.
바로 시작하시면 되세요. 아, 한 번 더 가능하세요.
아, 제발.
<laughs> 제발. <laughs> 제발. 아, <laughs> 감사합니다.
물 하나 얻어가는 거예요?
어, 아니요.
아, 그냥 그냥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아까 어느 분은 통과하시던데. 어? 인, 인터뷰 먼저 하고 싶으니까 이거 먼저. 덥다 더워.
저 설명 한번 드려도 될까요?
네네네네.
네, 저희 부스는 이제 앞에 보이시는 영상처럼 영화를 생각하는 고객님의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인터뷰하고 영상으로 남기는 그런 부스고요. 인트로 멘트가 나오면 이제 따라 읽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하나, 둘, 셋 하고 앞에 안에 있는 슬레이트 치시면 됩니다.
이용하면 될까요?
네, 바로 입장 도와드릴게요. 오 초 뒤에 인트로 메시지랑 같이 파란색 화면 나오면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양희준입니다. 우리들의 인터뷰 촬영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아쉽지만 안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 너무 좋은데 저거? 와, 이게 나중에 영상을 주니까 어, 한번 같이 보시죠. 와, 목소리랑 오, 나 지금 너무 소름 돋았어. 사실 저는 저뿐만이 아니라 다들 자기 목소리를 이렇게 들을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자기 목소리를 들으면 되게 이질감이 느껴지는데, 와, 저거는 진짜 내 목소리를 이렇게 되게 세팅을 잘해줘서 어, 너무 좋았어요. 아, 나 왜 잘생겼지? 여기서 내가 아는 내가 아니던데? 너무 일단 너무 놀랐어요. 앉자마자 뭐 여러 가지 필터 있는데 저는 이제 빈티지로 했거든요. 너무 리얼하게 하면은 너무 슬퍼가지고. 와, 노랑통닭 문 닫았다.
어, 이거 먹으러 여기까지 왔는데 잘생기면요. 저쪽에도 부스 더 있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사실 아침에도 막 목소리 가가지고 아, 아 이따 편집할 때 너무 하기 싫을 것 같은데, 막 너무 꼴도 보기 싫을 것 같은데 이야기 흐름상 어쩔 수 없이 써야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게 와, 온도 차이가 에, 세팅 너무 잘해주셨고 제 목소리가 <laughs> 목소리가 목소리 영상 너무 잘 나와서, 그러니까 저게 웃긴 게 사람들이 포토 사진만 찍고 저걸 안 하세요 아무도. 어 근데 저거 너무 잘해놓은 것 같아. 좀 감동받았어. 그 질문이 사실 그 앞에서 이렇게 보여줄 때는 막 집중 안 돼가지고 그냥 막 듣는 둥 마는 둥 했었거든요. 아 근데 <laughs> 저렇게 앉아서 집, 이게 좀 이렇게 집중할 수 있는 상황에서 이제 저걸 보니까 너무나도 좋았다는 거.
하나 드릴까요? 볼펜 다 주고 가셔야 돼요.
Good news? 아, 보고 싶었는데 재밌네. 아, 부산 재밌네. 저 아까 아침 낮엔 없었거든요. 저런 게 생겼어요 왜 갑자기. 여기가 이제 레드카펫 어제도 들리긴 했는데 배우님들 모시고 저도 그래서 어제 레드카펫 샀지 뭡니까? 어디 타올로다가 집에도 모셔놔야지. 항상 레드카펫을 걷는 기분으로 살아야지. 지금은 이제 푸드트럭 쪽으로 와가지고 가볍게 먹거리 즐기고 시간 뿌겨보죠. 다섯 시 이십 분이니까 한 시간만 남았거든요. 아까 건 디저트였고 이게, 이게 본식. 다섯 시에 본식. 근데 영화 끝나고 안 먹기. 영화 끝, 영화가, 영화라고 해야 되나? 이병헌님 만난 거. 저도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팬미팅 같은 걸까요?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아예 진짜 모르겠네. 개인적으로 케밥은 진짜 인생에서 먹어볼 일 없다가 호주에서만 먹었던 것 같아요. 이게 빵이 또띠아인가 그런 식이어가지고 탄수화물 적고 야채 많고 단백질 많고, 한때는 집에서도 엄청 많이 만들어 먹었는데 호주에서. 지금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시간 돼서 걷다 보니까 이제 액터스 하우스 이병헌님 요거 할 차례고 여기 티켓 뽑았고, 액터스 하우스 처음 해봐가지고 어떤 느낌일지 잘 모르겠는데 좋은 말씀 들어보고 오겠습니다.
정상 티켓입니다.
정상입니다. 와, M열 A B C D E F G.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멀다 멀어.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 오늘 프레스 사진 촬영 타임이 있으세요. 이병헌 배우님 무대 중앙에 자리해 주시겠습니다. 네. 가운데를 한번 봐주시고요, 먼저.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고.
아, 이거 보다가 아는 동생이 영화를 준다고 해가지고 지금 불이 나게 뛰어가고 있습니다. 시네마운틴, 시네마운틴, lucky 시네마운틴. 잘 지켰나?
올라갑니다.
뭐라?
문이 닫힙니다.
시네마운틴 중극장 어떻게 가요?
어, 저희 에스컬레이터 타고 팔 층으로 가시면 되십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육 층? Is here sixth floor?
Sixth floor, yes.
Sixth floor, 아, thank you. 누가 열심히 뛰어. <gasps> 지금 왜 이렇게 살 빠졌어? 너 진짜 못 알아보겠다.
그래요? 빨리 가요. 일 분 남았어. 빨리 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중에 또 연락해.
나중에 연락해요.
오씨. Big Bold Beautiful. 티켓 위치 좀 볼까요? 케이알 이십오 번. 됐나요? 감사합니다. 야, 오늘 영화 한 세 편? 여덟 시 끝나면 열 시쯤 바로 집 가면 되겠다. 케이알 이십오 번 A B C D E F G H I J K. 영화 보고 오겠습니다. 와, 진, 진짜 미쳤다 이거. 지브이. 와.
네, 아, 너무 이제 좋은 설명 들어서 이제 사실 네, 굉장히 작품에 대한 이해가 넓어졌는데 <laughs> 많은 분들이 손을 드시는데 이제 마쳐야 한다고. 아, 오늘 이 자리 함께해 주신 감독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독님 퇴장 안내해드리고 관객분들 퇴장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 결국엔 어, 말씀을 직접 못 드리게 됐는데, 음, 아, 집이 시간을 빌어서 꼭 감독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었는데요. <laughs> 제가 너무 영감을 많이 받아서 이제 각자 뭐 다르겠지만 저는 오늘 이제 우연히 친구에게 영화 시작 오 분 전에 이제 친구에게 선물을 받아서 이 영화를 보게 되었는데요. 이런 순간들이 저도 마치 내비게이션의 안내를 받고 온 기분이 들었고 완전 영화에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감독님의 이제 이런 발칙한 상상 속에 이제 완전히 빠져버려서 앞으로 이 영화가 한국에서 개봉하게 된다면 와, 주변에 연애를 주저하거나 위로가 필요한 친구들에게 이 영화를 추천해 줄 것 같아요. 또 이제 영화 안에서 이제 주인공들이 이제 문을 하나하나씩 건널 때마다 이제 저 또한 이제 성장함을 느꼈고, 그래서 지금 저에게 주어진 저 마지막 문의 다음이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 제가 너무 성장했기 때문에 저 뒤에 뭔가 저를 위해 뭔가 준비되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는 거죠. 음, 감독님께 이제 좋은 영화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큰 선물을 받은 기분입니다. 아, 진짜 이 말을 너무 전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전할 수 없어서 좀 아쉬웠고, 질문이 아니어서 그냥 전달하고 끝냈으면 좋았을 텐데 뭐 싫어 싫어. 근데 이제 이 순간마저도 영화 같단 말이죠. 내 맘대로 되지 않는, 내 맘대로 되지 않는. 아, 모르겠네. 내일 또 저 감독님을 만날 수 있, 있는 기회가 어떻게 있다니까? 제가 지금 핸드폰이 갑자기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이거 뭐 검색해 볼 수도 없어요. 그냥 나 저 이 영화를 아예 몰라요. 그냥 그냥 친구한테 추천받아서 온 거라. 근데 듣기로는 이제 미스터 양을 찍으신 분이라고 하는데 제가 그 작품도 아직 안 봤는데 이제 이름을 들어봤단 말이죠, 그 영화를. 그래서 미스터 양? 나 미스터 양인데. 아, 이런 우연을? 하여튼 뭐 어, 티켓팅 되고 막 이런저런 기회가 있다면 제가 내일 한번 꼭 찾아뵙고 이 말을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 아, 되게 떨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정말. 오씨, 문을 넘어버렸네. 집 가는 길이 너무 설레는데? 아, 진짜 충격, 충격적이었어요. 이 어디 형용할 수 없는데, 아, 뭐 스포일러 해버리지 뭐. 제가 되게 판타지 로맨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가 이제 About Time이라는 영화인데, 그 영화는 되게 되게 영화가 사랑스럽고 막 흥미진진했다면, 뭔가 이 영화는 치료받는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삼십 대 연애가 되게 이미, 이미 서로 너무 상처를 받아서 새로 시작하기 주저하는 뭐 그런 사람들 주변에서 진짜 많이 봤고, 상처받은 사람이 그걸 극복해내는 것도 어렵고, 그 상처받은 사람을 이제 괜찮다 괜찮다 이제 북돋아주는 것도 되게 어려운 일인데, 이 영화는 뭔가 해낸 그런 느낌. 그래서 정말로 다들 알게 모르게 상처를 하나씩 지-, 짚고 살잖아요. 그 누군가가 봐도 자기도 모르는 그런 상처들, 내 안에 있었던 그런 것들, 그냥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던 것들이 약간 치료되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저, 저 또한 그랬고, 사실 저 안에 이제 불안한 것도 있고, 사실 뭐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다, 다 해소되는 기분이었어요. 저에게 기회가 있었다면 진짜 그냥 그 앞에서 춤추고 싶었고, 기회가 된다면 나가 뛰쳐나가서 감독님 안고 싶었다니까요. 그 영화 끝자락에 그런 부분이 나와요. 예를 들면 저도 제가 인생에서 진짜 스물여덟, 아홉, 서른, 아니 서른 그 즈음에 엄청 힘든 고민을 했었거든요. 제가 그 고민을 어떻게 극복했냐면, 내가 만약에 내 아들이 지금 하는 내 고민을 똑같이 하고 있다면 난 어떻게 얘기해 줄까? 지금 나와 같은 고민하는 내 자식에게 똑같이 얘기해 줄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졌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저도 이제 극복한 하... 경우가 있었는데, 그 장면이 이 영화에서 되게 오마주 되면서, 제가 만약에 나 영화를 나중에 찍는다면 되게 풀고 싶은 시퀀스 중 하나였는데, 그걸 이 영화에서 보면서 좀 소름이 돋았죠. 어, 되게 재밌었고, 우리 또 굿뉴스 분들이 또 열심히 홍보를 감사합니다. 아, 배터리가 다 나가가지고 하여튼 뭐 제가 되게 인상 깊게 본 제 인생 최애 영화를 꼽자면 어바웃 타임이랑 비긴 어게인 이런 영화들을 꼽을 수 있겠는데, 아, 가, 같이 같은 자리에 위치하는 영화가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충격적이고 감동적이었고, 어, 오늘 이 여운을 좀 즐기면서 집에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환아 진짜 고맙다. 아, 정말 좋은 선물이었어. 와, 이 연출한 건가? 이거 진짜 미-, 이거, 이걸 연출했으면 진짜 천재인데. 거의 프로포즈급인데 이거. 진짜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 약간 그런 거예요. 약간 내가 만약에 누군가를 좋아하잖아요. 사랑하잖아? 그럼 이 영화를 같이 보자고 하고 난 안 보는 거야. 그리고 그 여자, 그 상대방을 어떻게든 영화를 보게 한 다음에 이 문 밖에서 기다리는 거지. 아, 진짜 그런 상상까지 했어요. 그래서 이, 이, 이 상대방이 이걸 보고 이 사람을 만나기 전에 정리되지 못했던 것들을 혼자서 이제 정리하고 마인드가 열린 상태로 문을 열었는데 상대방 남자가 있다? 야, 이거 씨 연애 각이죠. 그래서 이제 내가 이분한테 뭐 마음이 있다? 그러면 영화표를 몇 개를 예매해야겠어요. 일단 하나, 난 먼저 봐야겠지 영화를. 그리고 세 개를 예매해야 돼. 세 개를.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거. 상대방 티켓을 예매할 때 그 양옆 자리까지도 예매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아니 내가 열심히 준비했는데 딴 사람이랑 눈 맞으면 안 되잖아. 그 영화도 보면은 원래 나오기로 한 사람 대신 나오기도 하고 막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네 표 정도 이제 예약하시면 되지 않을까. 근데 뭐 사랑을 위해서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요? 통신사 할인 받고 또 이것저것 뭐 <laughs> 할인 받아서 음, 괜찮은 프로포즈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이 영화 진짜 극장에서 나오기만 한다면 진짜. 저, 저였으면 그렇게 했어요. 이 영화 와 진짜 진짜 그냥 모든 게 열려버렸어, 이 영화를 보고. 오늘 정말 좋은 경험을 많이 하네요. 희준이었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